백만 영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청수 유원지입니다. 아, 멋있다. Many Thank <thud> you. Now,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One keeps you up and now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저는 지금 청수 유원지에 와 있습니다. 어, 이곳이 작년 11월 올해인가 올해네 올해 올해 2월인가 3월까지는 어, 저희들의 소유였습니다. 그러나 부동산 하락기가 되면은 탐욕스럽게 투자하던 투자자들이 하나둘 사라지듯이. 우리들 또한 사정이 여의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꺼이 새로운 낙찰자에게 이걸 넘기기로 했죠. 대지 1600평의 강가에 멋진 곳이죠. 캠핑장을 하려고 3년 전에 공매로 낙찰받았었습니다. 1600평 중에 한 580평인가 지분을 받았죠. 그래서 전체를 소유하려고 공유물분할 청구소송을 해서 승소하고 형식적 경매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러분도 알다시피 아면도 케렌시아 빌라에 집중하고 있는 까닭에 여기를 버리기로 했습니다. 버리기로 해서 다른 사람이 낙찰받아갔죠. 그렇게 문제가 일단락 되는가 싶었으나 또그 과정에서 우리는 자기자본금이 녹았습니다. 3년 동안 은행 이자를 내면서 했기 때문에 은행 이자 플러스 우리들이 투자했던 돈까지 다 녹았습니다. 그렇게 일단락 되는가 싶었으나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매점 상가와 저 뒤에 숙박업소 또두 개가 매각에서 제외됐습니다. 이두 개가 우리 겁니다. 그래서 낙찰자와 이 물건에 대해서 가격을 협상을 시도했으나 어 물론 우리는 뭐 그냥 웬만하면 다. 넘겨 주자는 거죠 아 내가 풀다 배웠었는데 지금 벌써 이렇게 자연의 힘이 대단합니다 그런 협상이 여의치 않아서 제가 모터사이클 로시나티를 타고 이곳에 온지 어언 한 달이 넘었습니다 그때 내가 여기 와서 극심한 감기로 고생했었습니다. 멋지다. 힐링이 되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이곳을 우리는 다시 우리 매각에서 제외된 우리 건물을 리모델링해서 별장으로 사용하자. 이렇게 마음을 먹고, 목공 공구부터 싹 가져와서 제가 작업을 하던 중입니다. 그제 낙찰자 쪽, 이제 지금 소유자죠. 토지 소유자, 소유자 쪽 변호사님의 전화를 받았어요. 충분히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쉽지 않다. 협정지상권이 될 소지가 있다. 토지에 대한 소유권 행사가 제한된다. 충분한 의견을 전달했고, 손수끼리니까 알아들었죠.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또 이게 모터사이클 로신한테가 전기검사 때가 됐어요. 그래서 배터리 충전해서 검사소까지 타고 가야 돼서, 지금 겸사겸사 왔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보니까, 11년째 되어가는 벤츠도 이쁘네요. 이게 자연 속에서 있어야 됩니다. 멋있네. 이런또 사진 한장안 찍을 수가 없죠, 우리가. 아, 인생을 영화처럼 살고 싶었는데, 이름, 이럴 때, 이럴 때만 보면 약간, 하, 영화처럼 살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뒤로도 찍겠습니다 와, 렌즈가 더럽다 이렇게 자신의 삶을 또 오늘 기록 하는 거죠 다음 목적지를 다음 업무를 위해서 또 연장을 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